아이템인데.
어? 어? 하와비!
윙크 윙크.
어이 어이 카를로스 쿤 뭐하는 거냐고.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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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trooper 왜 그래. 뚝딱. 아! 이또 핫소스. 회피기 회피기. 오케이. 아포칼립스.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오케이. 자, 쭉쭉쭉 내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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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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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절하세요 내절하세요 여러분. 지금입니다. 내절하셔야 됩니다. 내절 내절 내절. 다 떠나다 도망가지마. 맞서 싸워 맞서 싸워. 뚝딱 뚝딱. 머리 샴푸실로 샴푸실로. 오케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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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드비크 미쳐버린 거냐고. 루드비크 뭐하는 거냐고. 죽어버리렴.
미친놈들. 야, 그러고 싶었니?
내가 먼저 먹었어.
와장창.
오!
나이스.
오! 오!
거기는 택시 못 막아주죠. 아, 진짜 저 샬럿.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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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이?
음. 여기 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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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공. 받으세요, 받으세요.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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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에어컨 누가 틀어놨어요? 야, 이 제자리 어느 계절인데 에어컨 누가 틀었어? 탱커 보는 거.
레베카 나오면 레베카 드라이 아이스.
오케이, 죽어버리렴. 넘었어, 넘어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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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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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미쳐버렸어, 미쳐버렸어. 응, 쟤 다 내꺼.
뿅 간다.
골로 간다.
간다, 뿅.
설마 3탱은 아니겠지.
와, 투스타 입장하십니다. 빠라바라밤 빰빠밤 빰빠밤 빠라바라밤 빰빠밤 빰빠밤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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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아니, 역시 이건 국룰이지. 준장님 여기 왜 오셨죠?
저 산이 마음에 안 드는군.
야, 비다.
<laughs>
야, 이거 축구나 한판 하자.
아니 뭐야.
아, 감자 좀 깨자, 친구야. 세실리 개새끼야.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장군의 은혜 많이 심었죠.
진짜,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아, 제발. 아, 피 좀 채우자, 개새끼들아, 진짜.
다 못 먹겠죠.
물었나? 물었나? 물어. 개대박인데. 어우. 특제탄! 미쳤죠, 미쳤죠, 미쳐버렸죠, 미쳤죠, 미쳤죠? 개 미쳐버렸죠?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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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미쳤죠, 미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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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나한테 어글이 그렇게 끌리면 그렇게 되는 거야.
라고 봐야지.
어, 나
사냐 나오네. 어떡하지? 사냐
네, 잘한다, 우리 에밀리.
오케이, 얼었고.
야, 얼었네. 내가,
앞구르기!
혼자가 못 가게 막아볼게. 알았지?
미아공 조심, 미아공 조심.
나에게 기회가 있다면
미아공 조심이라는 것은 미아가 휴통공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였단다.
미아가 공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마지막 타에 걸렸다. 우리에겐 힐러다.
폴짝? 아니, 아니, 폴짝이 안 되네.
뭐야?
아니, 폴짝아. 내 폴짝! 내 폴짝! 내 폴짝! 내 폴짝! 내 폴짝! 아니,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닉팀 버려. <laughs>
아니, 루이스님 스테비 터트를 쓰셔야지 왜 솔리드 스위프 같은 쓰레기를 끼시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난간에 떨어져서 죽는 거 아니에요. 크크루 삥빵뽕.
아이언 나왔다. 간다. 닥쳐, 이 새끼들. 뭐야, 이거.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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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닥쳐라.
형님, 피터 먹겠습니다.
아, 공 잘못 썼다. 내가 위에서.
오. 닥쳐라. 눈보라. 얼어버리렴.
얼어버리고요. 죽어버리렴.
죽어버리렴. 예. 칼바람 나락에 온 걸 환영한단다.
칼바람에 나락에 오신 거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몬스터 카드.
와.
좋은 거 같아요? 좋은 거 같아요?
아.
아니.
옆에서 리온다 저 궁 쓴다.
그리고 안 보여요? 뭐야, 에? 죽었어.
왜 이장일보 갔어?
제 사내는 거야?
국링사, 국링, 제발, 국링사라고, 어? 국링에 얼마나 좋은 거 많아, 이거, 어? 오라 범위도 늘어나고, 어? 두다열도 늘어나고, 어? 지속시간도, 어? 늘어나고, 어?
개피, 개피, 개피.
통통볼, 통통볼, 통통볼.
아이고, 진짜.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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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안녕, 또 봐. 일로와, 일로와, 미아 일로와, 미아 일로와, 미아 일로와. 식물인간이 돼버리렴.
라이언 없애, 라이언 없애.
아, 이제 호타루도 잘 안 죽어.
호타루 레벨을 보세요. 너무 많이 먹었어. 돼지 새끼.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이 뭔 소리야?
눈 헷갈려 돌아가서 저거 가운데로 간 거 봐.
제가 끊었어요.
주인이 돈 안 준다고 사업했네.
루시님, 제가 끊었어요. 빨리 칭찬하세요.
노동뭉치들.
빨리 칭찬하세요, 루시님. 칭찬하시라고요. 불편하다고요. 칭찬하시라고요.
아, 당신 덕분에 살았습니다. 당신 덕분에 살은 목숨 날리러 갑니다.
좋았어.
티아나
뭐고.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긍지 싸움인가?
씨발, 맞으니까 둘 다 밀려나가는 거 실한가? 뭐?
씨발, 방금 네가 당한 게 이거냐?
예.
존나 아파, 씨.
이거 하면 제가 때릴 수가 없는데. 에이! 아니, 이걸. 저걸 공성을 안 하고 다 척이요.
거기까지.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뭐고 존나 비꼬노.
존나 비꼬네, 씨발.
개 비꼬네 그냥. 심한데?
저런 애들 너무 좋아.
뭐 선일이고.
맞아.
<laughs>
야, 씨발, 이 새끼들 존나 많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야, 이 새끼들 뭐야, 뭐하는 새끼들이야.
야, 씨발, 박아야겠다.
야, 개웃기네.
증가하노.
야구한테 박을래.
아, 거기서 그거 먹으면 위치가 들켜요. 빼. 뭐야.
영웅?
영웅이 나타났다. 영웅이 나타났다. 영웅이 나타났다.
야, 영웅이네.
영웅이 나타났다. 와, 미쳤다, 미쳤다. 일로와, 이 새끼야.
뒤에 한 명 숨어있는 거 아니냐?
클리버 굶겼거든요. 근데 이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안 뒤져요.
공격 상관없다.
아, 영웅이다.
성능은 확실해.
뭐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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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임마. 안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안 꺼져, 임마. 어?
여기 두 명 왔다, 여기 두 명 왔다, 여기 두 명 왔다.
아니, 여기 왜 전선을 물리는 거야, 어?
루시, 왜 발사 들어와 있는데 여기 있어요?
아니, 루시 뭐해, 루시 뭐해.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어? 대륙의 힘을 보여줍시다.
아니, 옆에서 뚫릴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 보고 있잖아.
공박아, 공박아, 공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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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공박아! 루시도 공박아! 다 모두 공박아! 에브리바디 공박아!
뭐야, 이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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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비오이 받았어, 비오이 받았어, 비오이.
살려줄 사람, 살려줄 사람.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오케이! 그래, 동료를 버리고 추어작하게 생명을 연장해라, 이 역겨운 자식.
예?
샬롯 괜찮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걸.
<laughs>
어, 누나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누나.
날 도울 기회를.
체력 크기 400 감소하는 폭포수.
날 위해 그 정도는.